일본에서 DMM 비트코인이라는 회사 같은데 해킹당했어요. 이 해킹이 일어나면요, cryptocurrency 전체가 휘청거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에는 휘청거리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코인요다 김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코인요다 코인 세계 탐험 프로그램은요, 코인 트레이딩 스쿨 커리큘럼과 맞물려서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중구난방으로 기초다 하면 모든 걸 다 가르쳤는데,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쉽게 들어올 수 있도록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 커리큘럼은 시리즈가 4개로 되어 있죠. 제1시리즈에서 제4시리즈까지. 제1시리즈는 아무래도 암호화폐를 다루다 보니까 폭넓게는 제4차 혁명에서부터 암호화폐 이르기까지 모든 가상세계에 대해서 이해를 구하도록 하고, 이거는 앞으로 화면에다가 코인 Q&A 넘버 1, 넘버 2, 넘버 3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겠습니다. 제2 시리즈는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촬영을 하는데요. 주간 이슈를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KY 거래기법에서는 뉴스나 정보는 실제로 우리가 받아들여 가지고 거래에 반영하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지나간 주간에 이슈가 있다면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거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트코인 거래 기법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alt trading number 1, 2, 3, 4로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시리즈는 비트코인 중장기 선물 거래 기법은 지금 화면에서 계속 설명을 하겠지만 본격적인 강좌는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더 된 다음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은 선물 거래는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시청자를 대신해서 패널들께서 자기 입장에서 기탄 없이 질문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전번 달 5월 25일에 이더리움 ETF가 있었죠. 그 승인이 됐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좀 압박을 받았어요. 그 비트코인이 이 암호화폐 전체에서 차지하는 dominance, 지배력 점유율이 있었는데 그것이 조금 떨어졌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이더리움이 ETF가 됐다는 것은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보다는 그 일시적이나마 사람들이 이더리움으로 좀 옮겨 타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춤했고, 그렇다고 떨어진 건 아닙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이슈가 있었어요. 뭐냐면 일본에서 DMM 비트코인이라는 회사 같은데 해킹당했어요.
얼마 해킹당했느냐면 무려 3억 불 해킹당했는데, 일본에서 마운트곡스에 이어서 또 중간에 한번 해킹당하고 4년 만에 또 해킹이 일어났습니다. 이 해킹이 일어나면요, 사실 비트코인 시장 전체가, cryptocurrency 전체가 휘청거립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번에는 휘청거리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 시장이 탄탄해진 거고, 마지노 벨트도 거의 형성이 안 될 정도로 시장에서 소화해냈습니다. 그런데 거기엔 또 어떤 이면이 또 있었느냐면요, 미국의 스탠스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미국 대선의 트럼프 아시죠? 이 트럼프 이 친구 좀 웃기잖아요. 뭐든지 자기 앞에 유리하다면 폭탄 선언하기로 유명한데, 이 트럼프가 갑자기 자기가 재임 중에는 비트코인 못 잡아먹어서 난리를 치더니 갑자기 비트코인 쪽으로 난리 친 거예요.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이제 확 바뀌었어요. 뭔가 깨달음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이번에 바이든이 또 난리 났어요. 바이든이 이제 뭐 친암호화폐 정책이 나오면 거부권을 행사하겠다고 하다가 갑자기 거부권 행사는커녕 나도 친암호화폐 정책을 쓸 거야 하고 좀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게 일본의 해킹 사건하고 맞물려 버렸어요. 그래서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다. 오히려 탄탄해졌다. 이렇게 저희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ETF가요, 승인은 받았지만 실제로 거래하는 승인 신청을 하거든요. 블랙록 ETF가, 이더리움 ETF가 신청하는 걸 첫 번째로 해서 S-1이라 그러는데, 이게 6월 말 정도에 아마 승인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바이든까지 친암호화폐 정책을 천명 안 했으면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그냥 이번에 못한다라고 빡 발뺌했을지도 모르는데, 시간 끌려고 했을지도 모르는데, 갑자기 이제 승인하겠다는 분위기로 지금 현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말은 이더리움 장세가 좋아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더리움 장세가 좋아지니까 비트코인은 조금 상승세가 나기 어렵다. 그렇다고 지금 떨어질 것 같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상승세도 아니고 하락세도 아닌 그 중간에 조정기간에 머물 것이다. 그 조정 구간이라 해봐야 한 15% 상관이거든요. 가격이 위로 15%, 아래로 15% 상관에서 움직일 것 같다. 이런 것이 저희 예측입니다. 거기다가 다른 변수가 없다면 아마 그 말이 맞아떨어질 겁니다.